건강에 좋은 필수 음식 열 가지. 일. 녹황색 채소 시금치, 케일 등 마이너스 항산화 면역력 강화. 이. 등푸른 생선 연어, 고등어, 정어리 등 마이너스 심장 건강, 염증 완화. 삼. 견과류 호두, 아몬드 등 마이너스 뇌 건강 콜레스테롤 개선. 사. 베리류 블루베리, 딸기, 라즈베리 등 마이너스 노화 방지, 혈관 보호. 오. 올리브유 엑스트라버진 마이너스 혈압 안정, 항염 효과. 육. 요거트 플레인, 무가당 마이너스 장 건강, 면역 기능 강화. 칠. 달걀 마이너스 근육 유지, 눈 건강. 팔. 콩류 렌틸콩, 병아리콩, 검정콩 등 마이너스 혈당 조절, 포만감. 구. 통곡물 귀리, 현미, 퀴노아 등 마이너스 대사 건강, 체중 조절. 십. 마늘 마이너스 항균 항암 효과, 혈압 조절.